56페이지에서 57페이지까지입니다. 요한일서 4장 13절에서 21절까지 말씀. 자, 찾으셨으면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절 13절을 한번 보시면요. 우리가 성령 안에 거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성령 안에 거할 수 있는 이유. 자, 13절 보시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예. 자, 우리가 성령 안에 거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자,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 안에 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성령을 주셨다. 지금 말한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다고 했는데, 그래서 우리가 성령 안에 거할 수 있다고 했는데, 여러분 그러면 내가 성령 안에 거한다, 내가 성령을 받았다는 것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자, 여기서도 우리가 중요한 질문입니다. 우리는 성령 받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해합니까? 기도하다가 불 받았다고 생각합니까? 맞아요. 틀린 건 아는데 그거는 은사적인 부분, 여러 가지 현상 중에 하나지 그게 절대적인 건 아닙니다. 자, 이거는 꼭 적어 놓으시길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을 그 13절 밑에 적어 놓으시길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 말씀. 자, 적으셨으면 이제 제가 화면에 있는 고린도전서 12장 3절 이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자, 여기서 보십시오. 예수를 주, 우리의 주인, 구세주, 예수가 나를 구원한 구원자라고 고백하는 것은 누구 때문에 고백하는 겁니까? 그렇죠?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어느 누구도 예수를 주라고 고백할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쭤볼게요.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라는 것을 믿으십니까? 예, 그거를 믿으면 물어볼게요. 그거는 내 고백일까요? 성령께서 하시는 고백일까요? 나에게 주시는 고백일까요? 그렇죠? 그래서 잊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좀 전에 했죠. 여러분들은 성령 받았다라고 하면 무엇을 생각합니까? 라고 했죠. 그럼 우리는 기도하다가 뜨거워진다 뭐 이런 거, 그렇죠? 자꾸 은사적인 것을 생각하는데 틀린 건 아닙니다. 근데 여러 가지 방법 중에 그건 하나이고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것은 제가 이렇게 성경이라고 그랬죠. 성경은 내가 성령 받았다는 것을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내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한다면, 그러면 그것은 좀 전에 질문했죠. 내가 고백했는데 우리 생각에는 이거 내가 고백했으니까 나의 믿음 아니야 라고 생각하기 쉽죠. 그런데 누가 주시는 믿음입니까? 성령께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구원에는 내 공로가 있다 없다? 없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지만 내가 고백했잖아요. 내가 믿은 거잖아요. 자, 나의 믿음을 말하고 싶죠. 내가 했다. 그렇죠? 내가 했다고 말하기 쉬운데 성경은 내가 했다고 말하지 않고 그 고백조차도 누구 아니면 할 수 없다? 그렇죠? 성령님 아니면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자, 나라는 육신을 통해 내가 고백은 했지만 이 믿음은 누가 줬다? 하나님, 예, 그렇죠. 성령 하나님, 하나님이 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에는 내 공로가 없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질문. 내 안에 성령이 계시다. 내가 성령을 받았다는 것을 어떻게 하냐면 예수를 주로 고백한다면, 내가 그것을 믿고 고백할 수 있다면 내 안에 성령님이 살아 계시다는 겁니까? 없다는 겁니까? 살아 계시다는 거죠. 예.
놓치면 안 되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 내가 예수를 주로 고백한다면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 겁니다. 그러면 두 번째 질문 한번 던져볼게요. 예. 조금 전에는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 걸 어떻게 아냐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다. 자, 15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15절. 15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아멘. 자, 조금 전에 13절에는 성령님이 내 안에, 우리 안에 계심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내가 예수를 주로 고백한다고 했는데 15절에서는 성령님이 아니라 누굽니까? 하나님이라고 되어 있죠. 자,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이기 때문에 지금 삼위일체를 나눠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15절에서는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조금 전에 고린도서 12장 3절과 같은 이야기죠. 고린도서 12장 3절에서는 누구든지 성령이 아니고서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없다고 했는데 여기서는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 주인입니다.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을 하면 그러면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겁니다. 자, 이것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거 어떻게 압니까? 그러면 뭐 나에게 기도를 응답해서요. 뭐 해요? 경험적으로 이야기하는데 자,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십시오. 내가 내 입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다면 그러면 내 안에 하나님은 살아계신 겁니다. 그거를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은 경험적으로 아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본다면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내가 고백한다면 내 안에 하나님, 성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겁니다. 또 하나, 자, 우리 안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것이었는데 세 번째 질문, 그러면 자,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좀 전에 질문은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신 것을 말했는데 자, 여기서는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자, 16절을 보겠습니다. 16절. 자, 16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아멘. 자, 이 16절에서 중반절 이후에 보면요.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누구 안에 거한다고요? 하나님 안에. 그렇죠? 자, 여기 나옵니다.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그 사람 안에 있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사랑 안에 거하는 겁니다. 내가 사랑 안에 거하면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근데 사랑이라고 했죠. 사랑. 근데 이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이 바로 앞에 했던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엇이라? 그쵸? 하나님은 사랑이라. 그래서 이 사랑, 사랑이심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말이 비슷비슷해요. 아까 13절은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가 성령 안에 거한다. 15절에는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한다. 근데 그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한다. 그리고 16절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한다. 자, 비슷비슷한데 정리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13절 맨 처음 찾아봤던 거는 성령 안에 거하는 사람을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다. 성령 안에 거하는 사람. 우리가 어떻게 성령 안에 거할 수 있느냐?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근데 아까 고린도전서 12장 성령을 나에게 줬는지 내가 어떻게 하느냐? 예수를 주라고 시인하면 내 안에 성령이 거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 얘기를 한 겁니다. 15절에서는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그러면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한다. 자, 여기서 예수님을 언급하죠. 성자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그걸 이야기하는 것이고, 16절에서는 성부 하나님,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라고 이야기하며 그 성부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전반부에 자꾸 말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이겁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을 동원한 겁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죠. 그래서 순서는 바뀌었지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라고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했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이다라고 지금 전반부에 그걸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또 중요하게 여길 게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자, 요한일서에서 중요한 핵심 내용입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과의 상관관계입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것과 이웃 사랑하는 것이 도대체 무슨 관계냐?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 질문을 제가 던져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형제를 사랑할 수 있을까요? 못할까요?
우리 계속 지금 이번 주에 다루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이웃사랑, 여기 요한일서는 주로 형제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형제를 사랑하느냐 못하느냐, 이것과 하나님 사랑을 연관지어서 말합니다. 자, 정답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형제, 이웃사랑을 하지 못한다, 한다? 그쵸? 예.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이면 당연히 이웃사랑을 한다는 겁니다. 이웃사랑을 못하지 않는답니다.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자, 20절입니다. 20절. 오늘 우리에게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바로 이 말씀입니다. 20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자, 20절을 보다 좀 더 이해하기 쉬운 말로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성경 중에 우리말 성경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자, 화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자기 형제를 미워한다면 그는 거짓말쟁이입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형제를 미워한다면 내 안에 용납이 안 되고, 아우, 저 인간 또 같이 교회, 오늘도 교회 왔네. 안 봤으면 눈에 안 뵀으면 좋겠네. 자, 형제를 미워합니다. 이웃을. 그런 사람은 거짓말쟁이. 이 거짓말쟁이가 어떤 말에 대한 거짓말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말이 거짓말이라는 겁니다. 그 이유, 자, 그 밑에 지금 있는 거 다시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아래점을 시작. 보이는 자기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자, 여기 중요하게 나옵니다. 눈에 보이는 형제입니다. 눈에 보이는 사람입니다. 우리 다 보이죠, 눈에. 그렇죠? 눈에 보이는 형제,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그 다음 하나님은 어떻게 표현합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입니다. 보이지 않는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좀 전에 거짓말쟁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 신앙생활에서. 이거 예전부터 계속 이야기했던 거죠. 우리는 내 안에 용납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 잘못이 아니라 그 사람 잘못입니다. 그러니까 정상이에요. 내 마음에 안 맞고 사랑하려고 해도 고슴도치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꼭 와서, 이상하죠. 다른 말을 할 수 있는데 꼭 그 말을 사용해서 나를 아프게 만듭니다. 나를 화나게 만듭니다.
어디 가나 그런 사람이 꼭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은 상대하지 않으면 그만입니다. 이거는 세상에 사는 말입니다. 교회는 그런 사람을 상대해야 됩니다. 어떻게 상대해요? 무엇으로? 사랑으로. 그렇죠? 근데 내가 사랑으로 대하려니 내 자존심이 허락이 안 하고, 그렇죠? 내가 당한 게 자꾸 기억이 나고 부글부글 끓죠. 그러니까 자꾸 어떡합니까? 우리는 사랑하지 않고 피합니다. 근데 그거는 말하지만 거짓말쟁이라는 겁니다. 무슨 거짓말이요? 나 하나님 사랑해라는 그 말이 거짓말이라는 겁니다. 자, 오늘 사도 요한이 하려고 하는 말이 무엇일까요? 21절. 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자, 여기 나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어떡하라고요? 형제, 이웃을 사랑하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계속 강조했죠. 하나님 사랑은 무엇하고 같다고요? 이웃 사랑하고 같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 사랑하면 이웃 사랑은 못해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큰 착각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제 엊그저께 이런 사람은 그 안에 영생이 없다고 했죠. 영생. 영생이 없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구원받지 못했다는 겁니다. 심각한 이야기죠. 근데 우리는 이거 자꾸 착각하고 삽니다. 사도 요한이 다시 한번 말하려고 하는 게 무엇이냐면, 자, 19절을 한번 보죠. 19절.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비슷한 의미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에 보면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먼저 사랑하셨고, 그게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불러 세우셨다는 겁니다. 이사야에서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하나님이 나를 먼저 지명하여 불렀습니다. 자, 또 이야기합니다. 잊지 말라고 그랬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로마서 5장 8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무엇 되었을 때? 그렇죠. 죄인이라고 했죠. 이걸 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했는데 사랑받을 짓을 해서 사랑한 게 아니라 죄인인 나를 사랑하신 겁니다. 회개하고 돌아와서 나를 사랑한 게 아니라 회개하지 않고 여전히 죄인인 상태로 있는데 그때 나를 지명하여 부르셨고 그때 나를 먼저 사랑하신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자격이 없는 나를 먼저 사랑하신 거라는 겁니다.
근데 이걸 우리가 못 믿어요. 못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한 번 보여주셨습니다. 무엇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십자가 죽음을 통해 내가 죄인이었을 때 나를 사랑하셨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먼저 보여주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하는 것, 나에게 죄인인 사람, 나에게 죄인인 사람을 먼저 사랑하라는 겁니다. 그 죄인이 누굽니까? 이야기했죠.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사람, 나랑 정말 안 맞는 사람, 저 인간 교회 좀 안 왔으면 좋겠다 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을 자꾸 배척하지 말고 네 안에 그 사랑이 없는 것을 깨닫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생각하며 너도 그렇게 네가 죽으라는 겁니다. 우린 자꾸 저 사람이 죽으라고 그러죠. 근데 그게 아니라 네가 죽어라입니다. 나보고 하시는 말씀인 겁니다. 자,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하고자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런 표현들, 예수님을 믿는다, 성령으로 거듭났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 다음에 오늘 자주 나오죠. 하나님 안에 거한다. 자, 모두 같은 말입니다. 같은 의미인데 또 한 번 이야기합니다. 이웃 사랑으로 구원의 확신을 우리는 갖게 된다는 겁니다. 내가 구원받았는지, 영생을 얻었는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는지, 자, 앞에 다 요한일서 했던 그 표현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웃 사랑하는 모습을 보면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구원을 깨닫는 사람은 오늘도 내가 여전히 용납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 앞에 겸손해집니다. 하나님, 내가 믿음 있는 줄 알았더니 믿음 없네요. 하나님, 내가 목사라서 나 믿음 있는 줄 알았더니 보니까 내 양 중에 저 사람도 내가 아직 사랑하지 못하고 있네요. 저 목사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나를 사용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라고 엎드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게 이웃사랑입니다. 또 다른 말로 하면 형제사랑, 이웃사랑은 구원의 증거가 된다는 겁니다. 헷갈리지 말라고 그랬죠. 이웃을 사랑해야 구원받았다, 행위 구원이 아니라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은 내가 이웃을 얼마만큼 사랑하느냐, 이것을 보면 아, 내가 구원은 받았는데 아직도 어린아이구나. 내가 구원받았는데 작년보다는 좀 나은 거 보니까 나는 이제는 청년쯤 됐나 보다. 자, 형제 사랑, 이웃 사랑이 구원의 증거가 된다는 것을 요한일서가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을 삶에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를 먼저 용서하고 사랑하신 이 하나님을 기억하시면서 내가 먼저 용서하고 사랑해야 될 사람이 누굽니까? 없다면 다행이지만 우리 걸리는 사람이 없을 수는 없을 겁니다. 없다고 말하는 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없는 게 아니라 내가 기억하기 싫은 겁니다.
또 중요한 것, 아까 했죠. 20절 말씀. 누구든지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않으면서, 이 중요한 겁니다. 빨간 글씨. 사역하거나 봉사를 하는 것, 또는 영적 은혜를 우리가 어떤 신비한 체험을 합니다. 이걸 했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어라고 이렇게 거짓말하고 나를 속이는 것이 아닌가라고 우리는 다시 한번 내 영혼을 돌아봐야 되는 겁니다. 지금 나죠. 사역이나 봉사로 이웃사랑을 퉁치려고 그럽니다. 난 하나님 사랑하니까 난 이 일을 해. 틀린 말은 아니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하죠. 근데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누구도 사랑하라고요? 이웃, 구체적으로 예수님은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겁니다. 그게 안 되면 난 여전히 영적 어린아이니까 잘난 척하지 말고 겸손하게 이웃사랑을 실천하라는 겁니다. 예배드리고 사역하고 봉사하면 은혜 받죠. 기도하고 찬송하고 전도하고 그러면 영적 체험, 은혜 체험하죠. 당연합니다. 부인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내가 은혜 받았으니까 난 하나님을 사랑해 라고 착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열심히 기도하고 봉사하고 해서 은혜 경험할 수 있는데 끝나고 나서 누구를 또 교회에서 딱 마주쳤더니 아유 저 왼수 이러면 그 은혜 받은 거, 은혜 받은 걸 부인하진 않지만 나는 여전히 하나님 사랑에서는 멀다는 겁니다. 불편한 진실이죠. 요한일서를 보면 계속 불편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발 맞닥뜨려야 됩니다. 교회 오래 다닌 것이 믿음이 아니요, 성경 많이 아는 것도 믿음이 아닙니다. 그걸 가지고 절대적으로 평가할 수 없습니다. 항상 말하지만 가장 귀한 계명, 그렇죠? 랍비여, 계명 중에 무엇이 가장 중요합니까? 했던 이 질문, 예수님의 질문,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해라. 그 예수님의 말씀을 지금 사도 요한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도 이 하나님의 사랑과 형제를 사랑하는 이 사랑을 실천하며 오늘도 구원받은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섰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사 아직도 내 안에 사랑이 잘 되지 않으면, 특히 이웃사랑, 형제 사랑이 잘 되지 않는 내 모습을 보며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아직도 내 안에 채워야 될 하나님의 사랑이 있음을 깨닫고 예수님의 십자가 그 사랑 앞에 우리도 감격하며 겸손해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반드시 이웃사랑을 실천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온전한 사랑을 이루는 우리 강릉성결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